안녕하세요 여러분, 쨍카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미션 오일이랑 엔진 미미를 갈러 메르카바 협력업체인 동성보쉬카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일정이 좀 바쁩니다. 어, 동성보쉬카 가서 엔진 미미 그리고 미션 오일 이렇게 교체를 하고 바로 하남으로 또 출발해야 돼요. 하남에 그 상태 좋은 페이톤 중고 범퍼가 나와서 갈아야 됩니다. 제 지금 범퍼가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제 범퍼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 파손되어 있죠. 그래서 범퍼를 알리에서 구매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부품값은 한 이십삼만 원 정도? 그래서 부품값은 쌉니다. 부품값은 싼데 어, 배송료가 배송료가 상당해요. 배송료가 한 삼십만 원 정도? 관세 포함하면은 거의 한 육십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그거 갖고 와서 또 도색하고 작업하면은 거의 한 백만 원 돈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어, 폐차장이나 뭐 중고 부품을 찾고 있었어요. 근데 페이톤 차가 워낙 없으니까 범퍼 구하기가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기다리고 찾아보고 그러다가 딱 나왔길래 제가 전화를 바로 드렸습니다. 금액도 나쁘지 않았어요. 그분도 하남에 카센터를 하시는데 페이톤 성지라고 불리죠. 그런 페이톤 정비를 좀 많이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동성보쉬카에서 끝나면 바로 이제 앞범퍼를 갈러 하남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동성보쉬카에 도착하면 영상을 다시 한번 켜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뵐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동성보쉬카에 도착했습니다. 길 한복판이어서 약간 좀 시끄러운데 네, 여기 임시 이전이라고 써있죠? 지금 여기도 차가 엄청 많아졌습니다. 동성보쉬카도 이제 차가 좀 많아졌어요. 제 차도 지금 여기 있고요. 음, 동성보쉬카가 지금 그 카센터를 다시 짓고 있어요. 제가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가 동성보쉬카가 들어올 자리입니다. 네, 뭐, 주차장도 엄청 넓어요. 주차장도 넓고, 이렇게 지금 공사 중입니다. 음, 빨리 완공되면 좋겠네요. 여기 올 때마다 사장님한테 이렇게 커피를 꼭 사다 드리고 갑니다. 여기 커피를 사면 이렇게 과자도 줘요. 이 추억의 과자. 그래서 이거를 사장님께 전달해 드리고 저는 저기 있는 칠 시리즈를 타고 집에 갈까 합니다. 오늘 저녁에나 완성된다 그래서 이따가 저녁 때 제 차를 찾으러 올 거예요. 아, 얘는 맨날 타고 가네요. 우선 제가 이거 좀 드리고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밖이 엄청 더워요. 땀이 너무 많이 납니다. 아, 진짜 덥네요. 저는 지금 이제 동성보쉬카에 차를 맡기고 금방 될 줄 알았는데 역시 여기도 이제 예약이 엄청 많이 밀려 있다고 하시네요. 지금 보면 차도 많이 들어와 있고, 저 제 차가 들어왔는데도 차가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칠 시리즈를 끌고 집에 가볼까 합니다. 비엠더블유는 아유, 주유 경고등이 떴네요. 타자마자 뜨면 채워놔야죠. 어, 저렴한 주유소를 또 찾아가 봅니다.
이제 차를 찾으러 갈 시간이 돼서 다시 동성보쉬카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지금 갑자기 비가 이렇게 오네요. 바람도 불고 비가 오고 있습니다. 어, 음, 도착했을 때 차 수리가 끝나면은 참 좋겠네요. 그럼 제가 또 중간중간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네, 여러분, 쨍카입니다. 이제 제 차를 찾아서 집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다른 차가 됐어요. 네, 엔진 진동 소음도 없어지고 미션 충격도 없어지니까 차가 딴 차가 됐습니다. 와, 가뜩이나 만족하고 있던 페이톤인데 지금 만족감이 상당히 업됐어요. 엔진 밈이랑 미션 오일 그거 꼴랑 두 개 바꿨다고 차가 이렇게 달라지죠? 원래는 사장님께서 수요일날 예약을 좀 하면 어떻겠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수요일날은 좀 시간이 안 돼서 화요일로 잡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바쁘신데도 그 예약을 잡아, 잡아주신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게 작업을 받았는데 바쁘셔갖고 아쉽게도 그 동영상을 찍어 주시지 못했어요. 예전처럼 사진만 찍어 주셨다고 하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사진으로 대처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하남에 가서 범퍼 작업을 하려고 했잖아요. 그 동성보쉬카의 차량도 좀 많고 작업도 많고 예약도 많고 그래서 조금 늦게 끝나서 범퍼를 내일 아마 오전에 맡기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몰딩이랑 센서 이식을 해야 돼서 좀 오래 걸린다고 하니까 내일 오전에 일찍 맡기고 오후 늦게 찾으러 가던가 아니면 그 다음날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정비한 금액이 제일 저렴한 금액은 아닙니다. 그리고 제일 비싼 금액도 아니에요. 뭐 저, 제가 정비한 금액보다 더 비싼 데도 있고 더 싼 곳도 있을 겁니다. 참고만 해주세요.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아, 진짜 아쉽네요. 이번 영상도, 음, 영상을 넣고 싶었는데 그냥 제가 거기서 기다리면서 동영상을 찍고 있을 걸 그랬어요. 시간이 너무 텀이 길어갖고 집에 왔다 갔다 하느라고 동영상을 못 찍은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화에서는 아마 범퍼를 교체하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래 오늘 한 번에 해서 한 번에 올리려고 했는데 그냥 따로따로 올리는 게 조금 편할 것 같아서, 구독자님들이 보시기에도 좀 편하고 그럴 것 같아서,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